안녕하십니까, 박남신 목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로마서 십사 장 말씀을 봅니다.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로마서 십사 장 일 절 믿음이 연약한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통해 은혜 받는 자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가 받되 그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믿음이 연약한 자, 믿음이 연약한 자. 여기서 어, 믿음이 연약한 자라는 것은 믿음이 약한 자, 어, 믿음이 약한 자. 오늘 본문에 믿음이 약한 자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어떤 사람들을 믿음이 약하다고 말하는가? 우리 이것부터 어, 알아야 됩니다. 물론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보면은 믿음이 약한 자를 비판하지 말라고 합니다. 믿음이 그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그러면은 믿음이 약한 자, 믿음이 약한 자가 어떤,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는 분명히 먼저 알아야 됩니다. 어, 이 사실을 안다고 해서 이 사실을 가지고 판단하라고 한 것은 아니고요. 그러나 분명히 전하 여러분, 어떤, 어떤 것이 믿음이 약한 건가, 어떤 것이 어떤, 어, 어떤, 어, 어떤 것이 믿음이 약한 건가, 믿음이, 어, 믿음이 연약한 건 것인가, 연약한 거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됨. 그래야, 어, 이들을 판단하는 것은 아니고 이들을 도와주고 성장시켜줘야 되는 겁니다. 특히, 특별, 특별히 우리 말씀을 가르치시는 우리, 어, 직분자를 가진 직분자 분들께서는요, 어떤 것이 믿음이 약한 건가에 대해서 분명한, 어, 기준은 갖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걸 갖고 있다고 해서 판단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아, 이들을 도와주고 이들을 세워주고 이들이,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열매 맺는, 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사용되기 위해서는요, 믿음이 약한 것을 분명히, 믿음이 약한 것이 뭔가에 대해서는 분명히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 있는 이 본문에 믿음이 약한, 믿음이 약한 자는 너희가 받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고 했는데, 여기에서 먼저, 어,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요, 여-, 믿음이 연약한 자 그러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영접하지 않는 이런 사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않는 사람, 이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예수 그리스도를 어, 믿음으로 영접한, 믿음으로 영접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겁니다. 자녀들. 사도 바울은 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지금 편지를 쓰는 겁니다. 로마에 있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편지 쓰는 거 아닙니다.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 쓰는 겁니다. 그러면서 믿음이 연약한 자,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어, 이들 가운데 있었다는 겁니다. 아, 그렇잖아요. 우리 교회 안에 보면은 믿음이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고백은 하는데 어, 실제로 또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뭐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은 이들을 믿음으로 세워주려고는 하지 않고 뭐만 하냐? 어, 일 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비판하지 말라 그랬는데 비판만 하고 판단만 하고 정죄만 합니다. 아닙니다. 우리는요, 먼저 어, 성장하고 성숙한 사람은요, 어, 이들을 어, 붙잡아주고 보듬어주고 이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해줘야 됩니다. 물론 그들이 거부하면은 어쩔 수는 없겠지만은 어느 정도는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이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붙들어주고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줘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들이라는 사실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 자, 그러면서 이들이, 이들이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이제 특징에 들어가 보면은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의 특징, 특징이 있는데 뭐냐? 갈라디아서 말씀에도 그런 것들이 나와 있지만은요, 어, 이들이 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영접하고 구원받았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받았음. 어, 구원의 확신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들에게 육신의 연약함으로, 육신의 연약함, 연약함으로 유혹이라고 간단히 이야기할게요. 뭐 세상의 유혹, 사람의 유혹, 어, 어, 마귀 사탄 마귀의 유혹, 육체의 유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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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혹에 넘어져서, 넘어져서 옛, 옛 삶으로 되돌아감, 되돌아감. 이런 사람들이 믿음이 연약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첫 번째로 갈라디아 교회에 이런 사람들이 일부 있었습니다. 이들이, 이, 이들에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이들이 얼마나 기뻐하고 구원의 확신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즐거워했는지, 뭐 심지어는 사도 바울을 위해서 사도 바울이 눈이 좀 안 좋았는데 자기들의 눈이라도 빼서 사도 바울에 줘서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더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더 도울 수 있도록 이들이 심지어 자기들의 눈까지 빼가지고 사도 바울에게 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습니다. 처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그런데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아, 너희를 누가 이렇게 옛, 옛, 옛 철학과 옛 성품과 옛 그 율법을 그 지, 지킴으로 구원받는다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거는 버려, 잃어버리고요. 잃어버리고 어, 그 유대인들처럼 어, 멋멋을 지키며, 근데 여기서 말하는 율법은 또 온전한 율법도 아닙니다. 헛된 철학과 속임수라고 말합니다. 헛된 철학과 속임수. 뭐 그걸 지금 다 이야기 말씀하려고는 아니고요. 분명한 것은요, 육체의 연약함, 이 유혹에서 옛 삶으로 되돌아갔다는 겁니다. 옛 삶으로. 옛 삶이 뭡니까? 아담 안에 있는, 아담 안에 있는 삶이 옛 삶입니다. 있는 삶. 저나 여러분도 아담 안에 다 있었습니다. 아담이 누구에게 속했습니까? 마귀에게 속했습니다. 아담이 마귀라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최초에 만드신 하나님의 사람이요, 하나님께서 그 코에 생기를 부어주신 사람을 만들어 놓고 보기에 너무너무 좋았고 하나님과 교제했던 사람입니다. 사람의 대표입니다. 인류의 대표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아담을 존귀하고 귀하게 여겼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아담이 마귀의 말을 듣고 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는 이 죄를 범합니다. 그래서 마귀의 종이라고 말합니다. 마귀에게 속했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영접하고 구원받았고 확신했는데 옛 삶으로 되돌아가 버리는, 혹시 저나 여러분 우리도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저나 여러분이 한번 점검 받아봐야 될 거. 여러분 물론 어, 안 그런 줄로 믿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어, 뒤돌아봐야 됩니다. 내가 처음 예수님을 영접하고 어, 구원받은 확신과 그 기쁨과 즐거움과 이 귀한 진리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 육신이 되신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제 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머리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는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나도 모르게 옛 구습으로 옛 삶으로 돌아와 있는 것들 일부가 혹시 있지는 않는지요. 일부가. 저를 뒤돌아보니까요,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 감격과 그 진리의 말씀으로 나의 삶을 하나하나 적용하면서 살았던 그것들을 참 많이 잃어버렸구나. 참 영혼들을 볼 때마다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고 저 심령도 구원받아야 되는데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데 그 안타까운 마음들, 그 안타까운 마음들 있었는데요. 그 일부를 참 많이 잃어버렸구나. 가만히 생각하고 뒤돌아보니까 저한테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그럼 뭐 때문에 내가 이런 것들을 많이 잃어버렸나? 육신의 정욕과 어, 안목의 정욕과 아, 정욕, 세상을 바라보는 것, 세상의 것으로 참 많이 잃어버렸구나. 어, 이 로마서 어, 십이 장부터 제가 이 말씀에 저 자신을 비춰보면서 참 많이 잃어버렸구나. 다시 되돌아가자. 다시 되돌아가자. 내가 좀 많이 어, 곁길로 갔구나. 다시 되돌아가자. 혹시 여러분에게는, 우리 형제 자매님들에게는 어, 그런 것이 없으시죠? 없으시죠? 있다면은 저와 함께 우리 진리의 말씀으로 다시 한번 아, 되돌아가고 이 진리의 말씀을 머리 대신 예수님의, 예수님을 머리 되신 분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는, 실제로 이 말씀이 육신이 되신 이 말씀에 나의 삶을 적용시켜서 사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됩시다. 혹시 그런 분들이 있다면.
다시 되돌아가야 됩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는요, 이런, 이런 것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또, 어, 두 번째, 믿음이 연약한 자의 특징은요, 뭐 비슷한 말씀이지만은 진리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말씀을 삶에 적용하지 않음. 적용하지 않음. 이 사람이 믿음이 약한 자입니다. 이 사람이. 물론 구원받아 확신은 다시 옛 삶으로 돌아가 버린 것도 있지만은 또 이 진리의 말씀을, 진리의 말씀을 나의 삶 가운데 적용하지 않는 것. 적용하지 않는 것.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실질적으로 아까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나의 삶 가운데 실제로 지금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잖아요. 가정생활도 하고 사회생활도 하고 직장생활도 하고 가정에서도 우리 가족과 함께 어, 생활을 하고 또 직장에서도 동료들과 함께 생활하고 또 세상에서 지인들과 함께 내가 만나는 사람들과 함께 다 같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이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이 말씀을, 말씀에 준하여서, 말씀에 의하여서 삶을 살고 있는지요? 살고 있는지 점검해 봐야 됩니다. 저나 여러분, 이거 지금 점검 안 하면은요, 지금 점검 안 하면은요, 예수님이 재림하시거나 아니면 우리가 이 땅을 떠나거나 더 이상 고칠 수 있는 어, 시간은 없습니다. 그걸로 끝나는 겁니다. 제가 언젠가 한번 저희 교회에서 그런 말을 했는데요. 가끔 티비를 통해서 어, 우리 앞에서 사역하신 분들의 그 잘못된 모습들이 실제로 방송에 나오고 또 그걸로 인해서 어, 교도소에 가는 그런 모습도 포착된 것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들춰내 주신 것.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사랑하셔, 사랑하셔서 어, 그렇게 했다. 지금은 좀 괴롭고 힘들겠지만은 저거 가지고 끝까지 갔으면 예수님 재림하면은 또 내가 이 땅을 떠나면은 그 죄로 인해서 우리는 심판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더 이상 기회가 없습니다. 기회가 없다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이 들추어내 주신 것은 나를 사랑, 지금은 좀 괴롭겠지만, 지금은 좀 창피하겠지만, 물론 잘한 것도 아닙니다. 어떻게 내 아내가 있고 내 남편이 있는데 세상 사람들도 안 하는 그런 칠계명을 범하는, 그것도 뒤에 꽉 숨겨놓고 자기만 아는, 남들은 아무도 모르게 자기만 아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일을 같이 한다? 같이 한다? 있을 수 없습니다. 이걸 들춰내 주신 하나님, 들추어내 주신 하나님, 이걸 사람들에게 알리게 해주신 하나님, 사람들이 알게 해주신 하나님, 사실은 저는 우리 그런 분들 좀 아프고 힘들겠지만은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그런다고 저는 말을 했습니다. 정리하고 버리고 끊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내가 나 혼자 있을 때, 내 가정에서 아니면은 사회생활하는 가운데, 어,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내가 얼마나 이 하나님의 말씀에 준하해서 사는가. 우리 사람들은요, 참 외모를 보고 판단합니다. 외모만 보고, 외모만 보고 판단함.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다윗을 보면서, 다윗을 보면서 사람은 외모를 보고 판단하는 거니와 나는 그 마음의 중심을 본다고 했습니다. 누가 어, 중심을 보신다고 했습니까? 하나님 아버지가 중심을 보신. 사람은 너무 외모에 외모에 보이는 것만 보고 판단을 합니다. 근데 그 사람이 내가 보이지 않는 곳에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삶을 살고 있는지, 남들이 모르는 그 나만의 그 삶을 어떻게 살고 있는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살고 있는지, 이걸 보면서 그 마음 중심, 그 삶을 판단을 해야 되는데 너무너무 외모만 보고, 제가 한번 웃음으로 한번 그런 말을 했는데요. 어느 사람 와 대단하다, 참 믿음이 크다 그러면 제가 그렇게 어 저희 아내에게 이야기했는데, 나 그 집 가서 그 사람의 생활한 거 한 달만 봐서 보고 싶다. 뭐 의심해서 그런 것은 아니고요. 정말로 마음 중심, 나 혼자 있을 때 또 어떻게 하는가, 이걸 봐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적용하지 않는 것은요, 믿음이 약한 겁니다. 세 번째로, 어떤 사람이 믿음이 약한 사람인가? 자, 성장이 없는 사람, 성장이 없는, 변화가 없는 사람, 성장이 없고 변화가 없고, 어, 또, 어, 거룩한 삶을 살아가지 못한 사람. 저 분명히 외모만 그런다고 말한 거 아닙니다. 마음 중심까지 지금 이야기한 겁니다. 이게. 자, 이런, 이런 것이 없는 사람, 없는 사람, 믿음이 약한 사람입니다. 오늘 믿음이 약하다고 그랬는데요. 어, 성장이 없고 변화의 삶이 없고 거룩한 삶을, 어, 예수 그리스도를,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닮아감이 없는 사람, 없는 사람. 외모만 그런 게 아니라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전인격을 이야기합니다. 전인격. 전인격과 삶, 삶에 성장이 없고 변화가 없고 거룩한 삶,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지 않는 삶. 다시 말하면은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삶을 사는 사람. 우와, 제가 오랜 신앙생활을 하면서 또 오랜 이렇게 사역을 감당하면서 느꼈던 것은 뭐냐면은요. 우와, 제가 놀랬던 건 뭐냐면은요. 아우, 믿음이 좋다고 하는 사람들이요, 자기 기준이 있더라니까요. 자기 기준. 하나님의 말씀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 상관없이 자기 기준을 딱 정해놓고요. 이 자기 기준에 의해서, 의해서 신앙생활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부 말씀 자기가 좋아하고, 어, 자기가 잘하는 그 말씀만 믿고 나머지는 다 배격해버립니다. 그 사람은 제가 과일로 비유하면은요, 어, 어느 한쪽만 익고 한쪽은 안 익는, 참 너무 신기하죠. 사실은 어느 한쪽만 익고 어느 한쪽은 안 익으면 과일은요, 그 나무, 그 나무는 병든 겁니다. 병든 나무입니다. 과일이 겉에는 반질하게 좋은데 속에는 단맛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나무는요, 병든 나무입니다. 사실은 좋은 과일이 아닙니다. 아, 그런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니까요. 전인격입니다. 전인격. 예수 그리스도의 전인격의 성장이 있어야 됩니다. 자, 한번 제가 이 말씀을 조금만 더 풀어볼게요.
자, 씨앗이 있습니다. 씨앗. 씨앗이 우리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합시다. 비유입니다. 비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합시다. 예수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을 믿는, 어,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은 이 씨앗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씨앗을 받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씨앗을, 어, 땅에, 땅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심읍니다. 심음. 씨앗을 받았고 이 땅에 심읍니다. 자, 그런데 씨는 다 똑같습니다. 땅에 심, 심고 이제 관리를 하잖아요. 농부가. 여기서부터 달라집니다. 여기서부터. 이 씨앗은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씨앗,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되고 구원받았습니다. 자, 여기서는 자, 어떻게 보면은요, 어린아이로 이제 출발합니다. 또 이런 말을 할게요. 어린아이로 출발! 자, 그러면 뭐가 있어야 될까요? 자라나야 됩니다. 자라나고 성장해야 되고 나중에 열매까지 맺어야 됩니다. 이게 정상이지 않습니까? 이제 어, 씨앗을 받아서 이제부터는요, 어느 땅에 심을 건가, 어떻게 관리할 건가는요, 자, 각자가 하는 겁니다. 각자. 각자. 각자가 하는 겁니다. 모든 그리스도인 각자, 각 사람이, 각 사람이 예, 합니다. 저도 잠깐 농사를 지어봤는데, 물론 뭐 <laughs> 저는 막내 쪽이라 일도 안 했는데 보기만 했어요. 솔직히. 봤습니다. 근데 그것도 많이 보지도 않고요. 형님 누나들이 다 일하고, 어, 저는 심부름만 하는 격이었기 때문에. 근데 미국에 간 저 여동생은 심부름도 안 했어요. 그냥 형님 누나들이 어, 덥지 아가야, 어, 이 그 나무 그늘에, 큰 맛있는 나무 그늘에 어, 그, 어, 나무 밑에서 어, 앉아서 쉴 수 있도록 거기서 자리를 맑게 만들어줘서 우리 여동생은 거기서 쉬게 해줬고, 나는 그나마 어, 물, 물이라도 떠다 주고 형님 누나들 그래도 조금 일했잖아요. <laughs> 어, 봤습니다. 봤는데요. 여기서부터는, 여기서부터는요, 자기들이 각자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겁니다. 성장하고 변화되고 거룩한 삶을 사는 것, 각자 씨를 이제, 어, 씨를, 어, 심습니다. 그러면서 관리합니다. 어떤 땅에 심을 건가, 어떻게 관리할 건가, 여기에 따라서요, 뭐가 달라지냐면 열매가 달라집니다.
저희 섬에서 할 때 저희 밭이 큰 밭이 하나 있었습니다. 정말 컸어요. 뭐 지금은 다 산으로 변해가지고 그대로 있지만은 정말 그래서 그 밭 이름이 큰 밭이에요. 큰 밭. 뭐, 어, 밭도 나름대로 다 이름을 정해놓고 뭐 그냥 가족끼리 그 이름을 정해놔요. 어느 밭에, 어, 어느 밭에서 오늘 일할 거다. 아, 이름이 있어요. 뭐 개똥이 밭이면 개똥이 밭, 뭐 작은 밭이면 작은 밭, 뭐 큰 밭이면 큰 밭. 근데 저희 집에 큰 밭이 있었는데요. 밭이 정말 커요. 몇천 평, 한, 한 천 평도 넘을 거는 큰 평이에요. 그런데 아버지 어머니가요, 형님 누나들은 알아요. 어디에서 어, 곡식이 더 많이 나오고 같은 밭이지만은 또 어느 쪽에서는 어, 어, 곡식이 적게 나오고, 이제 고구마를 심어놓고 고구마를 가을에, 아, 지금 어, 구월 말, 아, 거기는 시월 말 정도에 고구마를 캐는데요. 그 큰 밭에 고구마를 다 심습니다. 그런데 알더라고요. 어, 이 부분에는 고구마가 많이 나올 거다. 왜? 땅이 너무 좋고 땅이 기름지고 또, 어, 햇빛도 잘 들어와서 여기는 고구마 많이 나올 거다. 근데 진짜 뭐 저는 구경만 했지만은 고구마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또, 또 반대편 저 위쪽에는요, 또 말해요. 어, 저쪽에는 고구마가 별로 안 나올 거야. 조금밖에 안 나올 거야. 아, 제가 신기했어요. 다 같은 고구마를, 똑같은 고구마를 심었는데 왜 저기는 적게 나오고 여기는 많이 나오느냐. 아, 저기는 정말 적게 나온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정말로 보니까 정말 적게 나와요. 돌밭이었었어요. 조그마한. 아, 정말 걸음, 걸음도, 걸음기가 없는 흙. 근데 진짜 적게 나왔어요. 제가 그때 알았어요. 아, 같은 밭이라도 밭이 크면은 어디서 많이 나오고 어디서 적게 나오고 맞습니다. 열매, 열매. 우리 각자가, 각자가 어떻게 하느냐. 믿음이 적은, 적은 사람은요, 믿음이 적은 사람은요, 자기가 하기 나름인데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복종하지 않고 말씀을, 이, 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말씀에 의한 삶을 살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보면 믿음이 약한 사람입니다. 약한 사람. 믿음이 약한 사람은 뭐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지 못해. 좋은 밭에 심어야 됩니다. 이 좋은 밭이 기준입니다. 그리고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는 좋은 밭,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쳐서 다듬는 관리, 이게 있어야 열매를 맺힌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러더라고요. 실제로.
믿음이 연약한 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결국은 순종하고 복종하고 이 말씀에 자기를 다스리지, 말씀의 다스림을 받아야 하는데 그렇게 못하는 사람이 보니까 믿음이 약한 사람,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자라지 못, 곡식도 씨도 자라지도 못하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사는가, 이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이 말씀으로 인하여 살아가는가, 바로 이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이걸 봐야 됩니다. 이 말씀에 의해서 순종하고 복종하고 이 말씀에 나를 다 가둬버리고 이 말씀으로 나를 쳐서 복종시키고 이 말씀에 다스림을 받는 사람은 믿음이 큰 자요, 열매 맺는 신앙이요, 그렇게 하지 않는 것은 믿음이 연약한 자라는 사실입니다. 연약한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믿음이 큰 자인지 나는 믿음이 적은 자인지 우리 전하 여러분 한번 스스로 점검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내 믿음이 적은 자면은 믿음의 사이즈를 키울 수 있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다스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가지도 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육신의 정욕도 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게으름도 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런 삶을 사셔서 우리 믿음이 커서 열매 맺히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 많이 확장되는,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해서 더 믿음이 성장하고 믿음이 커지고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히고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역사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앞